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친구들이랑 남이섬에 가려고 현재 춘천에 와 있어요.
저기 저 가가지고 여기가 이제
나무야. 어?
됐어.
왜?
십오 킬로그램 넘으면 안 된대.
그래? 몸무게?
아쉽지만 여기는 다음에 다시 오고 어, 커피 한 잔만 마시고 다른 곳으로 바로 이동할게요.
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
강아지 숲이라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 거기에 박물관이랑 그리고 어, 애견 운동장이 있다고 해요. 야, 여기 좋다. 오, 여기 사람도 얼마 없고 길도 너무 좋은데? 나무? 얼른 와, 나무, 나무. 아이고, 목말랐어?
여기 존나 좋다. 형, 여기 사장한테 말해서 그 파워 유튜브 유튜버라고 이제 홍보해 줄 테니까 이제 일정 금액을 좀 받는 것 같아.
응? 응. 어. 파워 유튜브. 어. 어, 좋다, 그러면.
어? 와, 존나 좋다. 아, 뭐야.
아, 테니스 공 가져온다는 게 까먹었다. 오, 갑자기. 담비. <laughs> 이, 이, 이. 아이고, 좋아. 응? 아이고, 좋아. 담비.
담비, 일로 와. 담비 무리하고 있네. 털어, 이 새끼야.